대표님, 이 가위로 커트를 하면 모발이 자꾸 접혀요.
모발이 접힌다고요? 모발이 왜 접히는지 알고 싶어요?
네, 알고 싶어요.
알겠어요. 따라오세요. 모발이 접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고요. 첫째는 가위를 땅에 떨어뜨리거나 외부 충격에 의해서 가위 평이 변형이 일어나서 그럴 수 있고요. 이제 대부분은 두 번째 이유 때문인데요. 이제 볼트와 너트, 장력이 풀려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장력 조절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. 장력 조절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너트를 우측 방향으로 손으로 이런 식으로 조여주시고요. 손으로 조이는 방식이 아닌 가위는 이제 이런 조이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조여주시면 됩니다. 한 번에 세게 돌리지 마시고요. 한 칸 한 칸 조여주시고요. 이제 가위날을 하늘 위로 위치해서 한쪽 가위 손잡이를 들고 살짝 놔주세요. 자연스럽게 놔주세요. 이제 가위날이 중간 정도에서 멈추면 적당하게 장력이 조정이 된 거고요. 이제 멈추지 않으면 또 다시 조여주시고요. 이렇게 중간 정도에서 날이 서면 이게 잘 장력이 조정이 된 겁니다. 미용가위를 사용하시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글을 올려주세요. 미용가위 꿀팁 영상으로 제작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